꽃의 도시 달랏에 왔으니 꽃 구경을 안 할 순 없겠죠?
종이학을 접어주면서 사랑해 라고 했더니 꺼져 이랬.
야, 저, 종이학 너무 오랜만이다, 야.
오.
어.
우와.
보면서 이게 부처님 아까 그 석가모니 머리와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우와.
규모가 생각보다 커서 우와 소리가 절로 나오는 이곳은 꽃이 가득한 반탄 꽃 농장입니다. 달랏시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꽃마을 중 하나인 반탄은 달랏의 주요 꽃 공급지라고 해요.
그래, 향, 향기가 좋아?
오.
달랏 여행에서는 대부분 꽃을 보기 위해 꽃정원 프레시 가든을 많이 가더라고요. 프레시 가든은 야외이고 이곳은 비닐하우스 안 실내가 많아서 비 오는 날 가기에 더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달랏은 도시 특성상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날씨와 관계없이 꽃과 농작물을 마음껏 보고 쇼핑할 수 있는 관광지가 있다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디 말했다고? 어? 알겠어.
두 녀석들과 다닐 때는 급똥, 급소변을 조심해야 합니다. 조절도 잘 안되고 참 피곤하게 하거든요. 입장료는 일 인 십만 동으로 한화로 약 오천 원 정도예요. 프레시 가든에 비해 포토존은 없으나 예쁜 꽃들과 엄청난 규모로 인해 십만 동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곳이라 사람이 거의 없어서 편하게 구경할 수 있었답니다. 꽃뿐만 아니라 재배 중인 과일과 야채도 볼 수 있어요.
아니 진짜 아니 이거 호박
여주예요, 아버지 이거는?
호박이래.
종류.
이거 뭔데, 이거? 호박 종류래.
이건 뭐예요? 이거 여주 아니에요?
호박이래, 다.
호박.
향기가 있어?
음.
향기는 없네. 딸기 있어? 딸기.
달랏은 딸기로도 유명한데 서늘한 고지대에서 자라서 그런지 우리나라 딸기와는 또 다른 독특한 맛이 납니다.
호박 봐.
진짜 크다.
호박이 타이어 속에 들어가 있었는데 크기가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와, 상추야, 진짜.
씨앗이다.
야, 이렇게 자라게 하나 봐.
아, 어, 이제 완전 새, 새싹.
애기들이야. 완전 애기들. 아, 이게 이 쌈채소들. 아.
이래가지고 아까 우리 밥 먹는데 그런데 착착착착 이래가지고 가는 거 보네.
어, 요거. 어. 아.
이거 맛있어? <laughs>
응.
이거 이거 어, 우리 어, 어, 예, 먹었던 거잖아요.
우리 먹었던 거잖아.
이거.
분자 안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제 야외로 나가볼게요. 야외에도 은근히 포토존이 있어요. 바람에 정신없이 돌아가는 바람개비 터널 안에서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요. 야외에서도 예쁜 꽃들의 향연이 계속됩니다. 뜬금없이 자유의 여신상도 보이고요.
아, 우리 여기 와가지고 미국까지 갔다 와버렸네.
꽃농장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바오다이 궁전으로 넘어갑니다.
어, 진짜네. 나는 약간 배, 약간 좀 궁전 느낌으로 엄청 크게 생각을 했거든.
진짜 딱 동사무소네. 우리
진짜.
어디 어디 저기 시골에 있는 동사무소.
어, 그러니까.
어, 읍사무소.
아니, 약간 보건, 보건소 느낌으로. 우와.
여행 중에는 날아오르는 새만 봐도 즐겁습니다. 우선 덧신부터 신고 들어가 볼게요. 이곳은 베트남 응우옌 왕조 마지막 황제인 바오다이 황제의 여름 별장으로 황제가 쉬어간 공간에서 저도 쉬어가듯 산책 삼아 구경해봅니다. 왕족이 사용했던 가구와 생활용품들이 보존되어 있는데 막 그렇게 화려하진 않아요.
화장실 바로 옆에 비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무? 그러니까.
아, 저거 욕조도 있네.
입장료는 성인 육만 동, 소인 사만 동으로 크게 볼거리가 있는 관광지는 아니어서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방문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크레이지 하우스와 인접해 있어서 달랏 시내 여행 코스로 함께 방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바오다이는 그렇게 무능한 인물은 아니었으나 프랑스 식민지 국가의 허수아비 군주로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었다고 해요.
왕자방인 거야? 어, 왕자방?
왕자 왕.
그러게. 여긴 공주방.
아, 두 명이 모여졌구나.
아. 야, 그래도 조경은 다 좋다, 야.
방 안에서 바라보는 정원 모습이 참 예뻤어요.
난 내려오니까 여기가 가정부 유모.
어, 유모라 있잖아. 계단 네 개 정도.
아, 네 개. 아, 여기구나.
야, 유모방도 좋다, 야.
야, 이거 직무 보는데. 결제 서류하고 막. 와 비서. 비서입니다. 왕과 비서.
도장 좀 찍어주십시오.
오, good.
정원에서 노는 비둘기가 엄청 많았는데 대부분 흰색이에요. 우리나라 회색 비둘기보다 더 예뻐 보이는 느낌입니다.
해외여행 한 삼 일차가 되어가면 가장 그리운 게 바로 삼겹살 아닐까요? 식객이라는 한 식당에 무한리필 삼겹살을 먹으러 갔습니다. 사장님도 한국분이셔요. 저는 도톰한 숙성 삼겹살을 좋아해서 고기 맛은 약간 부족했으나 야채들이 엄청 싱싱해서 열심히 쌈을 싸먹었어요.
삼겹살.
건강하게 다음 여행까지 간다.
아, 짠, 짠.
소주처럼 원샷하면요 좀 힘들어요. 많이 세요.
네.
그래서 조금씩 나눠 드시면 되고.
이렇게 삼겹살을 먹으며 이번 영상은 마무리할게요. 그 다음 영상은 크레이지 하우스입니다. 바이!